안녕하세요, 해가온 큰아들 김익현입니다. 오늘은 이제 저희가 두불고추를 수확하고 이제 세불고추를 이제 수확 준비를 하고 있는데, 그 전에 두불고추 수확한 것들을 이제 건조기에서 사 일 말리고, 그리고 이제 밖에서 한 이십 시간 정도 말린 후에 저희가 이제 HACCP 고춧가루 이제 제분 공장으로 들어왔는데요. 아, 보시는 것 같이 저희가 손 소독하고 모든 복장을 위생복으로 갈아입고 이렇게 제분실로 들어왔습니다. 여기 공장에서는 저희 HACCP 이제 고춧가루를 제분하는데 어떤 과정이 있고 또 어떻게 고춧가루를 제분하고 포장까지 하는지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. 이제 보시면은 여기는 이제 투입 호퍼, 고추 원물을 여기다 부어서 컨베이어 벨트를 통해 뭐 고춧가루 빻는 데까지 가는 이제 바구니라 생각하시면 되고요. 이렇게 부어서 바구니를 통해서 이제 저희 가공실로 넘어갈 건데요. 이 가공실을 이제 넘어가면은 제분하는 이제 기계들이 나오게 됩니다. 여기 보시면은 이제 고추가 이 컨베이어 벨트를 타고 또 이 선별 컨베이어를 한 번 더 타게 되는데요. 이 과정에서는 사람이 서서 어 고추 꼭지나 아니면은 뭐 겉에 이물질이나 뭐 돌이나 혹시 있나 그런 것들 한 번씩 확인을 할 거고요. 그리고 이제 확인된 고추를 자외선 살균 시분리기 이 기계를 통하게 됩니다. 여기 보시면은 솔 같은 게 있는데, 예, 이 솔은 어, 고춧가루에 뭐 겉에 있는 뭐 먼지들 이런 걸 털어주는 기계 과정이고, 또 여기서는 자외선 램프가 나오니까 빻기 전에 한 번 더 소독을 하는 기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이 단 분쇄 롤러, 그리고 일 단 분쇄 롤러, 일 단, 일 단, 일 단 이렇게 이 단 분쇄 롤러 하나, 일 단 분쇄 롤러 네 개가 있습니다. 저희가 일반 방앗간이나 다른 공장 같은 경우는 뭐 두 대나 세 대 이 정도만 사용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저희는 이제 이렇게 기계를 많이 투입한 이유는 고추를 꽉 뭉치면서 이제 롤러로 빻아주고, 이제 완전 풀어주면서 롤러로 빻아주고, 뭉쳤다가 풀었다가 뭉쳤다가 풀었다가 이 과정을 통하게 되면은 저희가 고추 향이나 뭐 풍미, 그 형태가 딱 마음에 들게 잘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는 추가적으로 기계를 구입하게 되었습니다. 그 다음에는 이제 맨 마지막 롤러를 통해 뭉친 고춧가루를 이 고춧가루 풀링기를 통해서 완전 풀어주는데요. 이제 뭉친 고춧가루를 좀 강한 모드를 사용해서 고추를 한번 풀어준 후에 어, 중요한 이제 공정 과정 중 하나죠. HACCP 과정, 이제 쇳가루 제거기를 통하게 됩니다. 이 쇳가루 제거기는 저희가 뭐 세척이나 이제 건조 과정에서 나올 수 있는 쇳가루들 다 여기서 백 퍼센트 걸러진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이렇게 모든 쇳가루를 다 거른 후에 저희가 다음 공정인 자외선 살균 충진기로 오게 됩니다. 이 충진기는 이제 롤러에서 다 빻은, 그리고 쇳가루 제거기까지 넘어온 고춧가루를 이제 다 모아놓는 이제 충진기인데요. 이제 충진을 하면서 이제 모아주면서 저희는 이제 자외선 살균 램프 이렇게 총 하나, 둘, 뒤에도 두 개, 네 개를 작동하여 어 뭐 불필요한 균이나 뭐 대장균 이런 좀 몸에 안 좋은 것들을 구십구 퍼센트 다 살균한다고 보시면 됩니다. 네. 그렇게 여기는 이제 가공실, 이제 고춧가루가 어떻게 제분됐는지 다 과정을 설명해 드렸고, 이제 그 다음에는 이제 내포장실, 포장실인데요. 이제 이 포장실에서는 어떻게 이제 포장하고 어떻게 또 소분하는지 어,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기 포장실로 들어왔는데요. 이 포장실은 이제 충진기에서 나온 이제 고춧가루를 여기 자동 계량기를 통해서 저희가 뭐 오백 그램, 일 킬로그램, 삼 킬로그램 각각 이제 그램별로 크기별로 저희가 소분하게 되고요. 고춧가루 봉투에 담아서 자동 계량에 다 담아서 이제 채운 후에 이 자동 밴드 실링기로 들어가게 됩니다. 자동 밴드 실링기는 말 그대로 투입구를 이제 밀봉하면서 마감을 하는데요. 이렇게 지나가면서 밀봉한 후에 저희 맨 마지막 과정이 이제 금속 검출기로 들어가게 됩니다. 이 금속 검출기에 이렇게 저희 사이즈별로 크기별로 올려두고 이렇게 제품을 통과시키게 되는데요. 여기에 혹시 뭐 저희가 포장 과정에 혹시 모르는 금속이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맨 마지막 이제 금속 검출 과정으로 고춧가루 이 포장 과정도 끝이 나게 됩니다. 이렇게 끝이 난 고춧가루는 저희 고춧가루를 구매하신 고객님이나 이제 마트, 저희가 뭐 따로 거래처들 이렇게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.
오늘은 이제 밭에서 두불고추를 수확하고 세불고추 따기 전에 한번 밭에 가서 이제 고추 설명을 드렸고, 또 여기 이제 저희 고춧가루 HACCP 제분 과정 한번 보여드려봤습니다. 앞으로도 이제 저희가 생산하는, 저희 해가온이 생산하는 그 다양한 농산물 많이 많이 영상으로 남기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